나왔어.
응? 누구시지?
시우 왔어.
놀래켜 주려고 왔지.
강아지 잘 있었는가? 우리 강아지 잘 있었는가? 안녕하세요. 저는 김다정의 엄마. 나이는 52살. 제 이름은 심현주. 반갑습니다.
어머니 되게 명랑하시네요. <laughs>
진짜 밝으시다.
저건 뭐야? 불백?
응.
맛있겠다. 안 그래도 불백 먹고 싶었는데.
역시 음식은 전라도요.
와. <laughs> 와우.
잘 먹겠습니다. 단멸치 볶음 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어.
엄마 밥이 최고지 뭐.
어머님이 요리를 잘하시나 보다 또.
엄마 요리 잘하시죠?
네.
아예 스테이크 썰어버려. <laughs> 놔두고. 오, 맛있다. 시우. 맛있다, 지우야.
엄마 그때 기억나? 그거 임태기 임신 테스트기라는 그 기계 자체를 몰랐어 그냥? 그게 뭔지.
난 엄마는 몰라. 그냥 뭐 올려져 갖고 있으니까 맨날.
임태기를 볼펜으로 아셨으니까.
볼펜 진짜네 진짜. 아.
애기가 애기를 낳는다 하니까 깜짝 놀랐지. 좀 마음이 아프죠. 너무 황당하고, 어이가 없고 얼처구리가 없고.
아, 너무 예뻤다, 아기 때도.
막내딸이니까 얼마나 더 이뻤겠어. 응?
아휴.
앞으로 짱짱한 미래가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 아기를 낳아가지고 너 어떻게 헤쳐나갈래, 이 세상을, 이 인생길을 어떻게 나갈 거니, 내가 그랬어요.
억장이 무너지지. 근데 너무 잘하고 있어요, 지금.
잘하고
진짜 너무 좋은 엄마야.
딸이 끝까지 밀고 나가다 보니까 제 감정을 좀 내려앉혔어요. 놀랬지만은 그래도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다, 부모로서. 그래서 그쪽 부모를 만나서 엄마가 어? 어? 올 사람 없는데?
택배 아니야?
어? 택배 거?
어?
너 혹시 뭔가 나가봐?
누구지?
응.
택배.
누구세요? 어? 웬일이야? 일단 들어와.
누구야? 혜성 씨?
아빠?
와.
있었구나. 어머니 좋아하시는 딸기 사왔습니다.
뭐야, 너
딸기?
네.
여기 왜 왔어?
혜성처럼 늘 등장하네.
<laughs> 그러니까요.
늘 혜성처럼 등장한다 진짜.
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찾아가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.
전화라도 하고 다정이한테 말하고 어? 그리고 와야지. 이렇게 불쑥 나타나면 엄마도 깜짝 놀래잖아. 황당하잖아.
그 알 말씀도 있어가지고. 네.
그래, 그럼 일단 앉아.
네, 알겠습니다.
일단 앉고.
있을 줄 몰랐는데 있었네. 물론 그게 예의이지만 혹시 몰라서 거절을 하시게 되면 이제 다시는 이런 기회는 제가 말도 이제 꺼낼 엄두조차 나지 않는 상황일 것 같아가지고 약간 이기적이게 네, 연락을 안 드리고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
그래, 이 기회다.
그치. 잘 왔다.
진짜 이거 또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자리니까.
자, 자.
하긴 맨날 와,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요?
어? 저거 뭐야 갑자기 없던 게.
먹고 이거!
이거 아까 없었잖아요.
아까보다 더 반찬이 많아진 거 아니에요? 이게 뭐야?
원래 전라도는 냉장고에 있는 거 몇 개만 끝내도 저렇게 되거든요.
진짜?
네.
<laughs> 와, 대단하다 진짜.
아, 이걸 이렇게 얻어먹으려고 온 건 아닌데 정말 감사합니다.
일단은 먹고 저기.
네, 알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와, 이거
<laughs> 너무 맛있겠다.
입에 그냥 얼마나 <laughs> 정말 맛있었나 보다.
오랜만에 먹었어. 너무 맛있네요. 와, 한 반년 동안 먹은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생각났겠는데?
네, 많이 났어요.
어.
너 옛날 멸치 좋아했지?
네네네.
아이고.
아, 감사합니다.
괜히 또. <laughs>
이야, 드라마야 드라마.
이게 어떻게 대본도 없이 이런 대사들이 나올까?
얼굴이 좀 말랐구만. 응?
아, 네. 제가 좀 혼자 있을 때 별로 안 차려 먹다 보니까
안쓰러우신가 보다.
살이 <laughs> 엄청 쪘는데 오늘 보니까 좀 안쓰럽기도 했어요. 생각도 하고 너도 좀 힘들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어요, 솔직히.
여기 야외 있으면 얘가 또 마음고생했나 보다 싶으니까 안 된 거지.
상황이 속상하신 거잖아.
그쵸.
다정이한테 찾아가가지고 네, 얘기를 했었어요, 오랜만에. 결론적으로는 이제 앞으로 제가 연락도 잘하고 시우도 더 많이 챙겨주고 이제 그런 쪽으로 결과가 나왔는데
부모 허락도 안 되고 한 번 헤어지는데 두 번 못 헤어지겠어?
걱정이 되는 거지, 싫은 게 아니라.
나는 지금 상황만 좋으면 나는 시우 생각해서라도 난 같이 살고 싶어.
너무 너무 당돌하게 말하네. 어?
아니 이제 앞으로.
너무 너무 앞서서 말을 함부로 해.
엄마도 걱정스러우신 거예요. 또 같은 상황이 반복이 될까 봐 걱정이 되시는 거예요.
부탁드리겠습니다.
네가 나쁜 게 혜성이 네가 나쁜 게 아니야. 엄마는.
네.
너그 부모가 반대하기 때문에. 우리 다정이를 싫어하기 때문에.
네.
아, 이렇게 또 아들처럼 다정이 어머님이 잘해주셨었네.
그래. 그치.
그게 서운한 거야.
서운하죠,
서운한 거죠.
어.
지금 어머님 입장에서.
그리고 그냥 행복하게 시작을 했으면 싶은 마음이실 거예요.
앞으로 잘 살아야 되는데 시우도 있고 생활을 하면서 이제 살아가야 되는데 아무 저기도 없이 뭘 믿고 엄마가 어떻게 너를 다시 이렇게 받아들일 것 같아?
네네. 네.
이제 경제적인 부분을 얘기하시는 거지.
현실이니까.
아, 20살 청년이 뭔가 돈을 벌기엔 너무 어려워.
본인 챙기기도 힘들잖아 사실.
군대도 가야 되잖아. 너가 뭐 기술도 없고 뭔 자격증 있어?
없어가지고 그 군대 마치고 나면은 이제 한 6개월 동안 실업급여 나오는데 그거 받을 때 그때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, 공부를. 계속 그때 좀 빡세게 꾸준하게 하려고 생각 중이에요, 저는.
그렇게 계획을 생각하고 있다 이 말이지?
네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허락 맡으러 온 거야 오늘?
그치. 아까 질문하실 때 표정이 이러셨는데 이제 듣고 나니까 좀 마음이 누그러지셨어.
그러니까 이제 마음이 놓으셨어.
<laughs>
구체적인 플랜이 있으니까.
그래도 생각을 현실적으로 많이 했네. 고민도 하고.
다 계획이 있어요.
근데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.
네.
너가 혜승이 너가 다정이를 사랑해서 다시 이렇게 와서 말을 한 엄마한테 이제 진심을 보인 거야? 아니면 시우가 좋아서 그러는 거야?
그것도 중요하죠.
엄마니까 해줄 수 있는 질문이에요.
궁금해.
너가 혜승이 너가 다정이를 사랑해서 다시 이렇게 와서 말을 한 엄마한테 이제 진심을 보인 거야? 아니면 시우가 좋아서 그러는 거야?
그것도 중요하죠.
엄마니까 해줄 수 있는 질문이에요.
궁금해.
전 둘 다예요. 전 둘 다예요.
다정이도 사랑한다고?
네.
마음에 안 들 것 같은데?
엄마는 우리 다정이 시우보다는 너가 우리 다정이를 더 아껴주고 사랑해줬으면 해. 그래서 한번 물어본 거야.
네, 알겠습니다.
나도 사실 그 대답을 원했거든. 다정이를 더 사랑해서를 원했는데 둘 다로.
혜성이가 저희 이제 어머님 집에 와가지고 앞으로의 계획 이제 있었던 일을 이제 잘 말해줘서 약간 좀
안심이 좀 됐어요?
안심됐어요.
안심됐어요?
안심됐어요?
그래요.
방송에서 내가 얘기했던 대로 거짓 하나도 없게 내가 정말 실망감을 떨치지 않고 정말 열심히 내가 노력해서 좋은 결과 꼭 얻어가지고 올게. 엄마, 아빠, 이렇게 방송을 하고 다정이와 친정 어머니까지 뵌 상황 속에서 단칼에 거절할까 봐 연락을 내가 못했어. 엄마, 아빠가 날 굉장히 사랑하고 아껴줘서 반대했던 건 정말 내가 누구보다 잘 알고 나도 부모의 입장이다 보니까 엄마 아빠의 마음이 정말 이해가 잘 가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를 잘 느끼게 됐어. 난 꼭 다정이와 시우와 행복하게 한 가정에서 같이 살고 싶다는 노력을 내가 하고 그 결과를 꼭 보여줄게. 이해해줬으면 좋겠어.